약간 롤링페이퍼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거 어때요?
아,
한 사람당.
약간 여기다 해시태그 해가지고.
나, 나는 내 거 못 써?
어. 어?
난 내 본인은 본인 거 못 써.
아, 자기가 돌아오면 쓸 수 있지.
아, 아, 알았어.
응.
일단 한이가 지금 준비 중이니까 일단 저희 네 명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유명한 복면가왕.
가왕, 복강.
복면. 초대 복면가왕.
자체 검열 모자이크! 자체 검열 모자이크가 오늘 최종 승자로 결정됐습니다.
쑥스럽습니다.
네. 죠.
한번 쏴주세요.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니, 컨셉이 디스야 아니면 뭐야?
없어요.
아니야, 칭찬이야.
아무것도 없어.
디스전 아닙니다.
디스전?
다음 사람부터
서동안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다음 사람부터 디스전하겠습니다.
디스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람.
험한세. 자, 한이양 없는 사람인 김에 열심히 좀 까보겠습니다.
열심히 뒤에서 까겠습니다.
한이 키워드 맵.
나도 그거 생각했어.
알죠?
한이 양이 또 무성형, 무성형으로 또 저희도 인정을 하고요. 대중분들이 모르시지만 정말 무성형이고요. 그래서 그 항상 코, 코가 자기가 콤플렉스라며 웃으면 또 이렇게 코가 화살코가 돼가지고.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laughs> 언니의 숨겨진 이마가 <laughs>
이거 콤플렉스 아주 까는 시간입니다.
숨겨진 이마. 아니 근데 이거보다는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언니가 약간 빡빡한 면이 좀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되게 노력하고 연습도 열심히 하고, 어, 이중적인 의미야.
이중적인 의미네.
연습도 열심히 하고 굉장히 완벽주의자 같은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런 모습을 이제 빡빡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빡빡이라고.
아, 아 그래도 요새 많이 덜 빡빡해.
아, 예전보단 많이 나아졌어요.
근데 아직도 빡빡하긴 해.
<laughs>
음, 저 딱 희연 양이 저희 팀에서 중간이에요.
이엑스아이디 중간 다리.
나이도 딱 중간이고. 근데
다리, 다리 굵기 말씀하시는 거죠?
다리가 딱 중간, 중간 정도 사이즈여서.
<laughs>
<laughs> 네, 장난이고요. 어, 중간 역할을 굉장히 잘해줘요. 뭐 언니들한테도 되게 이렇게 지혜롭게 잘하고 또 동생들도 잘 이렇게 보듬어주고.
음. 잘 자요. 저는 변기물이라고 적었고요.
언니! 아, 이 자리에 없으면 이렇게 되나봐요. 있길 잘했어.
아니, 사라졌어요.
썰 뜨지 않겠어, 여기서 내가.
제가 일 대백에서도 공개한 적 있죠? 굉장히 물을 안 내린다고. 아니 근데 요새는 많이 발전했어요. 열 번에 한 번, 한두 번 꼴로 안 내리고.
어, 많이 발전했네요.
오.
예전에는 한 거의 백이면 백이었거든요.
구나.
아침에 무조건 뚜껑을 열면 있었어요.
어허.
옐로우?
어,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워터.
배세한이 저희 어 저희 팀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요즘 어, 요즘 언니 잘 나가요.
Agree with you.
<laughs> 안 나오는 곳이 없어요.
틀면 안 나오는 그럼요.
하루에 막 두세 개씩 나와요, 방송.
아주 수도꼭지처럼.
어, 이제 한이 언니 오니까 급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비록 다, 나머지 멤버들 건 못했지만요.
당신, 당신의, 당신의 키워드예요.
코 뭐 누구야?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뭐예요, 거기서?
아, 마음에 드는 것보다 빡빡이 누구야?
어? 야, 야, 그거
이거 빡빡이 아니야, 이거?
네, 여러분 항상 마무리 제가 합니다.
내가 아니 언니랑 안 준비했어.
박피디 사심캠 EXID 편 어, 많이 많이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나머지 멤버들 거 뗐어야 됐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솔전이 한연이 거밖에 못했습니다.
음, 음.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긴다면 더 많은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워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사심 충전 되셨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